완벽함은 함정, 불완전한 기쁨의 비밀. 안녕하세요, 정신 탐험가 여러분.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좀 다른 것을 시도해 볼 거예요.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한 가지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5가지 지식의 심층적인 단계들을 따라 내려가는 여정을 시작할 겁니다. 오늘은 기쁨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 하지만 평범한 기쁨이 아닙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도록 배운 곳, 바로 불완전함 속에 숨겨진 비밀스러운 기쁨에 대해 이야기할 겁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완벽함에 대한 우리의 강박이 행복으로 가는 가장 큰 장벽이 될 수 있는 이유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왜 이 주제에 이렇게 많은 시간을 할애할까요? 이것은 단순히 달력에 적힌 예쁜 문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아이디어는 우리의 생물학, 역사, 그리고 뇌가 작동하는 방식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모든 것을 변화시킬 겁니다. 한 가지 약속드릴게요. 이 여정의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의 실수, 실패, 그리고 엉망진창이라고 생각하는 삶의 부분들을 바라보는 방식이 영원히 바뀔 겁니다. 자, 이제 우리의 하강을 시작해 봅시다. 레벨 1, 알려진 것의 표면. 불완전함 속의 아름다움에 대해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아마 일본의 한 개념일 겁니다. 그것은 와비사비 와비사비라고 불립니다. 본질적으로 와비사비는 완벽하지 않고 소박하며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 것들에서 아름다움을 찾는 사상입니다. 금이 가고 수리된 도자기 찻잔을 떠올려 보세요. 와비사비에게 그 금은 결함이 아니라 그 물건의 역사이며 그것을 독특하고 더 가치 있게 만듭니다. 오늘날 매우 인기 있는 또 다른 측면은 브레네 브라운과 같은 연구자들 덕분에 잘 알려진 취약성이라는 개념입니다. 취약성은 기본적으로 무적처럼 보이려 애쓰기보다 우리의 의심과 불안정함을 가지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용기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완벽함에 대한 투쟁은 직장에서 실수를 저지르는 것에 대한 마비시키는 듯한 두려움 또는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며 개인적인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미루는 경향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예시가 있습니다. 뻣뻣하고 완벽한 새 스웨터와 보풀이 생기고 약간 늘어났지만 새 스웨터는 줄 수 없는 집 같은 편안함과 아늑함을 주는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낡은 스웨터의 차이입니다. 그것이 바로 불완전함의 따뜻함이죠. 물론 현대 문화의 압박도 있습니다. 특히 소셜미디어에서는 모든 사람이 완벽한 여행, 완벽한 몸매, 완벽한 관계를 가진 완벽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유지하기 불가능한 완벽함의 환상이 만들어진 거죠. 그런데 이 강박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그 기원은 부분적으로 진화적인 측면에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완벽함과 대칭은 안전의 신호였습니다. 반면에 불완전함은 위험의 신호일 수 있었죠.
사바나에 살던 우리의 조상들을 상상해 보세요. 형태와 색깔이 완벽한 과일은 먹기에 안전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상한 반점이나 불규칙한 모양을 가진 과일은 썩었거나 독이 있을 수 있었죠. 우리 뇌는 생존을 위한 지름길로 질서 있고 예측 가능한 것을 선호하는 편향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표면에서 보는 것입니다. 와비사비와 같은 개념에 대한 이해, 실수를 저지르는 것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엄청난 사회적 압력 말입니다. 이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가 표면에서 보는 것이라면 그 아래에서 이것을 움직이는 비밀스러운 동력은 무엇일까요? 레벨 2 숨겨진 메커니즘? 여기에 첫 번째 큰 깨달음이 있습니다. 무능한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는 더닝크루거 효과를 아시나요? 흥미로운 점은 그 반대 현상입니다. 진정한 전문가들은 자신의 지식 격차, 즉 불완전함에 대해 훨씬 더 잘 인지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는 그렇게 뛰어나지 않을지도 몰라 와 같은 의심의 감정이 실패의 신호가 아니라 종종 진정한 지식의 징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약간 불완전하다고 느끼는 것은 여러분이 성장하고 있고 역량이 증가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실용적인 적용이 있습니다. 기회입니다. 그 의심, 그 가짜 증후군을 느낄 때 마비되는 대신 그것을 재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지식의 경계선에 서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진정한 배움이 일어납니다. 성공적인 결과를 얻은 후에도 자신의 방법을 계속 의심하는 과학자는 의심 없이 첫 번째 완벽한 결과를 받아들이는 사람보다 더 깊은 진실을 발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의심이 바로 그의 원동력입니다. 이제 위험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위험은 초보자의 넘치는 미묘함 없는 자신감을 진정한 전문성과 혼동하는 것입니다. 의심이 전문가와 함께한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사기꾼들에게 취약해집니다. 위험 없이 확실하고 백만장자가 될 수익을 약속하는 소셜미디어의 전형적인 금융구루를 생각해보세요. 그를 시장의 변동성, 위험, 불확실성에 대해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전문 투자자와 비교해보세요. 누구를 더 신뢰하시겠습니까? 이제 우리 생명체를 지배하는 보이지 않는 규칙인 항상성 호모스타시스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항상성은 우리 몸이 끊임없이 동적인 균형을 추구하는 원리입니다. 완벽하고 정적인 상태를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천 혈당 수치 등 모든 것이 끊임없이 작은 오류를 수정하며 변동합니다. 이러한 변동이 없는 완벽하게 정적인 상태는 죽음과 같을 겁니다. 완벽한 예시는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완벽한 균형점을 찾아서 그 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균형을 잡는 행위는 끊임없이 거의 넘어질 뻔하는 것입니다. 왼쪽으로 조금 기울어지면 수정하고 오른쪽으로 조금 기울어지면 또 수정합니다. 그 불완전한 흔들림 자체가 균형입니다. 우리 뇌의 구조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심리학자이자 노벨상 수상자인 다니엘 카너먼은 두 가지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빠르고 직관적이며 감정적인 시스템이고 다른 하나는 느리고 분석적이며 합리적인 시스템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인식의 일종의 오류인 주목 효과 또는 스포트라이트 효과라고 불리는 흥미로운 인지 편향과 연결됩니다. 이 편향은 우리의 실수와 결함이 실제보다 훨씬 더 남들에게 두드러져 보인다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빠르고 자기중심적인 뇌 시스템은 우리가 내면에서 느끼는 강렬한 수치심이 우리를 보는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강렬하게 전달된다고 가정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엄청난 착각입니다. 이것을 상쇄하기 위해 매우 강력한 정신 전략이 있습니다. 바로 17찜 규칙입니다. 여러분을 괴롭히는 실수를 저질렀을 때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것이 10분 후에 중요할까? 10개월 후에? 그리고 10년 후에는 어떨까? 수치심의 스포트라이트가 자신에게 쏟아지는 것을 느낄 때 의식적으로 그 질문을 활성화하기 위해 노력하세요. 이것은 느리고 합리적인 뇌를 사용하여 빠른 뇌의 패닉을 진정시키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이 모든 것을 훌륭하게 보여주는 고대 일본의 전통이 있습니다. 바로 킨츠기 예술입니다. 킨츠기는 깨진 도자기를 금으로 금이 간 부분을 채워 수리하는 방식입니다. 그 뒤에 숨겨진 철학은 깨짐과 수리가 그 물건의 역사의 일부라는 것입니다. 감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조하여 물건을 이전보다 더 아름답고 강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상처는 우리의 금줄입니다. 이 모든 것으로부터 삶을 위한 핵심적인 추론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역동적이고 변화하는 우주에서 최종적이고 정적인 상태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삶의 일반적인 규칙은 부서지는 것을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잘 수리하는 방법을 터득하는 것입니다. 어떤 것들은 충격에서 살아남을 뿐만 아니라 그 충격 덕분에 더 강해지고 더 나아집니다. 실제 삶에서 이것은 실수로부터 도망치는 대신 그것들을 귀중한 정보로 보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계획에 있는 모든 균열은 금으로 재건하고 배우고 더 탄력적으로 변할 기회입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것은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의심, 흔들림, 균열, 갑자기 그것들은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는 신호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있고 성장 과정에 있다는 신호가 됩니다. 하지만 이제 다 명확해졌다고 생각했다면 준비하세요. 이제 이야기는 진정한 혼돈으로 변할 테니까요. 레벨 3, 현실의 혼돈. 첫 번째 큰 논란으로 들어가 봅시다. 특히 디지털 세상에서 진정한 나와 편집된 나에 대한 논쟁입니다. 한편으로는 우리의 삶에서 완벽한 순간만을 보여주는 것이 집단 정신 건강을 해치는 기만적인 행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각자가 자신을 표현하는 한 가지 방식으로 원하는 자신의 버전을 제시할 권리가 있다고 옹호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타인의 행복에 대한 사회적 책임과 우리 자신의 서사를 통제할 개인의 자유 사이의 근본적인 갈등입니다. 이제 우리는 매우 인기 있는 믿음에 도전할 것입니다. 즉, 취약한 것이 항상 모든 상황에서 좋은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깨뜨려야 할 신화는 취약성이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을 말하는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것은 취약성이 아니라 심지어 위험할 수도 있는 무한한 과도한 노출입니다. 진정한 취약성, 즉 연결을 형성하는 취약성은 핵심적인 한 가지 요소를 필요로 합니다. 바로 상호 신뢰입니다. 우리는 완벽한 진정성이라는 아이디어를 좋아합니다. 지름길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사람들과 서서히 진정한 신뢰를 구축하는 느리고 때로는 어려운 작업 없이도 즉각적이고 깊은 연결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고통스러운 역설을 발견합니다. 바로 자기개발의 역설입니다. 우리의 불완전함을 고치려는 바로 그 행동이 오히려 그것들에 더욱 집착하게 만들 수 있으며 시작했을 때보다 더 나쁘게 느끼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쉬운 답이 없는 철학적 딜레마를 안겨줍니다. 우리는 최고의 버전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할 도덕적 의무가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의 모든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가지고 있는 그대로의 우리를 근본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더 고귀한 미덕일까요? 잠시 비판적인 시각을 채택하여 연간 수십억 달러를 움직이는 거대한 자기 개발 산업을 살펴봅시다. 우리가 제기할 수 있는 윤리적 반론은 이것입니다. 이 산업은 우리의 불안정함을 얼마나 이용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망가졌고 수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끊임없이 상기시킴으로써 스스로 확산시키는 질병에 대한 치료법을 팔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또 다른 흥미로운 논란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교육 분야입니다. 아이를 키우거나 가르칠 때 우리는 무엇을 칭찬해야 할까요? 불완전하고 오류로 가득 찬 과정인 노력일까요? 아니면 완벽한 점수라는 결과일까요? 수십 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 초점은 거의 전적으로 결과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능력이 발전할 수 있다는 생각인 캐롤 드웩의 성장 마인드셋과 같은 연구들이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제는 과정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지만 이상적인 균형에 대한 논쟁은 여전히 활발합니다. 이 모든 완벽함에 대한 갈망은 결국 가장 근본적인 인간의 조건, 즉 우리가 죽을 것이라는 인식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종으로서 우리에게 야기하는 근본적인 문제는 우리의 시간이 유한하고 우리의 삶은 끝이 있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불완전하다는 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의 경력, 외모 또는 유산에서 완벽함을 향한 이 모든 광적인 추구는 그 불편한 진실로부터 우리 자신을 분산시키려는 필사적인 시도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보시다시피 이 주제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합니다. 건강한 성장과 해로운 완벽주의 사이의 경계는 매우 얇으며 우리 자신의 마음은 종종 우리에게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여러분은 혼돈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이제 호기심 많은 사람들과 진정한 전문가들을 구분하는 세부 사항들을 살펴볼 시간입니다.
레벨 4 전문가 지식. 아주 소수의 사람만이 아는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전문 개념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바로 sprezzatura, sprezzatura입니다. Sprezzatura'는 매우 어려운 것을 완전히 쉽고 자연스럽게 보이게 하는 기술입니다. 일종의 연습된 무심함으로 완벽한 숙련도를 숨기는 연습된 불완전함입니다. 가장 좋은 비유는 재즈 뮤지션이 즉흥 연주를 하는 모습입니다. 자발적이고 자유로우며 거의 불완전하게 들립니다. 하지만 그 자유는 수천 시간의 엄격하고 규율적인 연습에서 나옵니다. 라이브 공연의 겉보기 불완전함은 사실 그 예술의 정점입니다. 이제 심리학 역사에서 중요한 인물이지만 종종 잊히는 한 사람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바로 영국의 정신분석학자 도널드 위니콧입니다. 위니콧은 혁명적인 아이디어, 즉 충분히 좋은 엄마의 개념을 도입했기 때문에 숨겨진 영웅이었습니다. 그는 아기의 모든 필요를 미리 예측하는 완벽한 엄마는 사실 해롭다고 주장했습니다. 작은 실수를 저지르고 아이가 약간의 좌절을 경험하도록 허용하는 충분히 좋은 엄마가 아이가 자신의 정체성과 회복력을 개발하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심리학의 대안적이고 거의 반항적인 이론으로 이어집니다. 폴란드 정신과 의사 카지미에시 다브로프스키의 긍정적 해체 이론입니다. 완전히 다른 그의 관점은 불안, 내적 긴장, 그리고 부서지거나 불완전하다는 느낌이 반드시 제거해야 할 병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에게 그것들은 종종 깊은 개인적, 윤리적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원동력입니다. 내적 갈등은 장애물이 아니라 바로 그 길입니다. 창의성에 대한 연구에서 발견된 직관에 반하는 한 가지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조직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복잡한 문제를 다루는 팀은 팀원 중 한 명이 제안의 결함을 비판하고 지적하는 것이 허용되고 심지어 장려될 때 더 나은 아이디어를 생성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직관과 상충합니다. 우리는 보통 조화와 합의가 그룹 성공의 핵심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려운 문제의 경우 건설적인 갈등, 즉 과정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진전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살펴본 몇 가지 아이디어를 연결해 봅시다. 금으로 수리하는 킨츠기, 작은 실수들을 통해 성장을 가능하게 하는 충분히 좋은 엄마, 그리고 내적 갈등을 원동력으로 보는 긍정적 해체, 이 모든 것이 같은 비밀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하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목표는 결코 깨지지 않는 흠잡을 데 없는 꽃병이 아니었습니다. 목표는 가장 아름답고 강한 금수리 자국을 가진 꽃병이 되는 것입니다. 이 정도의 세부 사항은 주제에 대해 훨씬 더 진정한 시각을 제공합니다. 불완전함을 포용하는 것은 수동적인 항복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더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한 적극적이고 정교하며 엄청나게 강력한 전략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미지의 영역으로 들어섭니다. 마지막 미개척지를 바라볼 용기가 있으신가요? 레벨 5 최후의 국경, 미래를 생각해 봅시다. 인공지능과 유전자 편집의 발달로 역사상 처음으로 완벽함을 설계할 도구를 갖게 될 것입니다. 100년 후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인공지능이 완벽한 음악을 작곡하고 유전자 편집이 우리의 모든 생물학적 불완전함을 제거하는 알고리즘에 의해 최적화된 현실에서 살기로 선택할까요? 아니면 인간의 실수, 우연, 그리고 삶의 경이로운 혼돈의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 싸울까요? 그리고 여기서 과학은 자신의 한계와 부딪힙니다. 과학은 과정의 효율성이나 얼굴의 대칭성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처의 가치를 측정하거나 감정으로 갈라진 목소리의 아름다움을 정량화할 수 있을까요? 과학이 더 이상 답할 수 없을 때 철학이 그 자리를 이어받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질문하도록 강요합니다. 투쟁 없는 삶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모든 결함과 취약성을 제거한다면 인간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형이증 라는 철학적 함의로 이어집니다. 아마도 현실 자체, 그 가장 근본적인 수준에서 불완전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양자 물리학은 우주가 예측 가능한 확실성으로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확률과 불확실성으로 작동한다고 말합니다. 어쩌면 우주는 완벽한 기계가 아니라 미완성된 예술 작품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아이디어는 인류의 미래와 우리의 가장 큰 도전 과제에 직접적인 함의를 가집니다. 기후 변화나 불평등과 같은 지구적 문제들은 단 하나의 완벽한 해결책이 있는 퍼즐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복잡하고 혼돈스러운 시스템입니다. 충분히 좋은 적응 가능하고 불완전한 해결책을 찾고 실행하는 기술을 숙달하는 것이 종으로서 우리의 생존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의 여정에서 가장 도발적인 마지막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아마도 인간의식의 목적은 완벽한 행복의 상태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가 자신의 불완전함에 씁쓸하면서도 달콤한 아름다움을 경험하는 수단이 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잠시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완벽한 우주 속의 불완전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불완전한 우주 속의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이중의 불완전함 속에 모든 마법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 생각을 끝으로 5가지 지식 수준을 통한 우리의 하강은 끝이 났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고 잠시 전체적인 그림을 떠올려 보세요. 우리가 걸어온 모든 길을 되돌아보세요. 우리가 어떻게 시작했는지 기억하시나요? 아주 단순하고 익숙한 감각, 실수를 저지르는 것에 대한 거의 본능적인 두려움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말이죠. 자신이 한 일 또는 자신의 존재 자체에 결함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느껴지는 그 위장에 꼬이는 듯한 느낌을 기억하세요. 이제 그 감각을 우주 전체가 웅장하면서도 불완전한 교향곡일 수 있다는 놀라운 생각과 직접적으로 대비시켜 보세요. 그리고 우리는 그 음악을 듣기 위해 여기에 있다는 생각과 말이죠. 우리는 단순한 실수에 대한 두려움에서부터 우리의 우주적 목적에 대한 숙고에 이르기까지 여정을 거쳤습니다. 그것이 바로 깊이 파고들고 표면에 머무르지 않는 용기의 힘입니다.
이 모든 여정 중에서 어떤 아이디어가 여러분에게 가장 큰 영향을 주었나요? 금으로 수리하는 예술이었나요? 충분히 좋은 엄마의 개념이었나요? 아니면 다른 어떤 것이었나요? 이 여정에 소중한 시간과 관심을 투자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댓글 섹션에서 여러분의 생각과 불완전한 기쁨에 대한 여러분 자신의 이야기를 읽고 싶습니다. 이 여정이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었다면 다음 탐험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해 주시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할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이 비디오를 공유해 주세요. 계속 질문하고 계속 탐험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가장 큰 강점들이 가장 아름다운 결함들 속에 숨겨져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마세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의 다음 실패가 여러분의 걸작의 시작이라면요.